네, 오늘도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날이 여전히 정말 많이 덥고요. 또 바이러스 상황도 계속해서 쉽지 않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 안전과 건강 유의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계속 시술 받으시고 또 병원 다니시고 검사하시고 또 약 받고 또 진료 준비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 계속해서 나눠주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가운데서도 힘들고 어려운 때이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또 소망을 늘 찾고 또 그 안에서 기쁨과 또 은혜가 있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제가 기도함으로써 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또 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당신을 의지하고 또 당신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 많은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늘 주님의 좋으심과 선하심을 저희들이 체험하고 찬양, 감사, 영광 돌릴 수 있는 또 하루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간단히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 1절 다시 하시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 흑암 속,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4편 1절부터 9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와 같이 제가 먼저 여러분 위하여 읽을 때 여러분께서도 또 음악과 그림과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 분별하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우리 함께 40초에서 1분가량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34편 말씀 표제를 보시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 하다가 쫓겨나 지은 시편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삶과 특히 그가 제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 과정에서 고생스러운 시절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감정을 이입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감동적이고 또 은혜가 되는 것이죠. 다윗이 겪은 그 고난의 시간과 치욕, 굴욕, 모멸과 수난, 이 모든 것들, 그 역시도 환난의 시기에 놓여 있었을 때 그가 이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하였다는 것, 소망의 앞을 바라보려고 했다는 것은 우리 역시 환난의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을 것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좌우에 두 사람이 있는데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왼쪽에는 미친 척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제왕의 길을 향해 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의 길 사이 어디에 있을까? 우리의 삶과 신앙과 또 우리 교회와 공동체, 이 세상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볼, 기도해 볼 제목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 의지하고 또 찬양하시기를, 또 결국에 이 승리의 길을 들어서는 그날을 함께 소망하시기를 원합니다. 또 한 주도 덥고 어려울 것이고요. 또 바이러스 상황 여전히 좋지 못하고 또 우리 권사님들과 많은 분들 병원 진료와 또 아픈 곳들 많으셔서 고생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더 강건히 담대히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 늘 서시는 오늘 하루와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읽으실 때 저와 함께 소리내서 읽으시고 또 같은 방식으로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네, 이어서 우리 아래의 기도 제목 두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굉장히 더운 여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더위와 또 계속해서 심각한 바이러스 이 상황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건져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당연히 건강과 안전이 참으로 중요하고 필요한 때입니다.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러나 삶과 신앙 가운데서 늘 인도하심이 있고 또 주님 주시는 평화가 있도록 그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계속해서 비가 온다고 합니다. 늘 적당한 비를 주셔서 너무 가물을 얻다가 또 너무 많은 비가 한 번에 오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재해가 또 고난의 이런 시간들이 이어지지 않고 늘 적당한 비로 적셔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외에도 우리 권사님들 기도의 제목 기억해 주시고요. 김갑태 권사님 병원 가시고 또 진료 받으시는 것, 예약하신 것 잘 마치고 오시도록 또 좋은 결과 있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영인 권사님도 다리 다른 쪽 수술하시러 한 것, 수술 계획하시는 것 잘 예정되고 또 좋은 분 통해서 잘 될 수 있도록 미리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도 목요일은 저희들 휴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어지는 4분에서 5분가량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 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기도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언제나 함께 해주심에 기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챗을 통해서 또 인사 나누시고 또 기도의 제목 나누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목요일 쉬겠지만은 또 계속해서 기도의 제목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도 늘 평안하시고 강건하시고 무엇보다 안전과 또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